No brand burger. 자, 오늘은 노브랜드 버거. 생긴 지 오래됐더라고.
어, 난 전혀 몰랐어.
음, 나도.
난 최근에 생긴 건 줄 알았어.
음, 우리가 사는 시골에는 매장을 이제 봤어. 매장은 되게 깔끔하더라고. 그거 조리하는데 안에가 다 보여. 개방 오픈돼 있어서.
음, 다행이네.
음, 보면은 여기 이렇게 됐어.
음.
Why pay more? It's good enough. 그러니까 왜 돈을 더 내냐?
이너프.
충분하다.
<laughs>
어? 노 브랜드 버거 엠비비.
어,
해서 이게 이제 약간 그 모토인 것 같아. 그러니까 비쌀 이유가 없다 이거지, 햄버거가.
음,
과연 어떨지 뭐 리뷰들 많이 한 것 같아요. 내가 두 개를 샀는데 거기서 제일 비싼 거 하나 싼 거 하나 샀어. 제일 비싼 게 엠비비 어메이징을 해서 사천구백 원.
비싸네.
어, 이거는 예상 밖이더라고.
음, 난 비싸봐야 한 삼천 원일 줄 알았더니.
그래서 음, 그리고 제일 싼 게 그릴드 불고기라서 천구백 원.
음,
그래서 두 개에서 육천팔백 원에 샀거든.
음. 생각보다는 뭐 엄청 싸진 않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두 개 했는데 지금 두께 보니까 이게 천구백 원짜리인 것 같아.
음,
그지? 요게 좀 두꺼운 거 보니까 요게 이제 사천구백 원.
음,
그래서 반절씩 한번 잘라서 먹어보자.
음,
이 새싹이는 떡뻥. 이게 비싼 거.
음. 어, 이게 비싼 거야?
어, 천구백 원.
그래? 어, 그래? 이게 천구백 원?
이게 천구백 원.
아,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지금 오천 원짜리 이거 맞아?
사천구백 원인데 백 원 해서
잠깐만, <laughs> 이게 오천 원짜리.
어메이징 신랄하게 까주자고.
음.
싼 거부터 먹어보는 게 낫지 않을까? 보니까 양배추 한 장에 패티 하나 올라가 있네.
저렴한 햄버거 하면 어디 생각나?
나 군대리야.
롯데리아 데리버거 있잖아.
응.
저렴이. 한 이천 원 하지 않아?
나는 햄버거 잘 안 사 먹어서 몰라, 가격을.
처음에 천 원대였다가 지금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음.
근데 그거랑 비슷한 거 같은데 맛도?
음.
고기는 오히려 이게 더 두꺼운 거 같은데? 오빠는 어때 맛이?
나는 나쁘지 않은데?
데리버거랑 비슷해.
뭐 데리버거가 뭔지 몰라. 난 햄버거 잘 안 사 먹어서.
그래? 근데 뭐 고기 질이나 이런 거 우리가 뭐 알 수가 없으니까 먹어서는.
음.
근데 어쨌든 맛으로는 괜찮은 것 같은데?
얘는 보니까 아까 그건 패티 한 장이고 얘는 패티가 두 장이네.
음, 음.
토마토도 올라가 있고.
치즈도 들어가 있고 중간에. 삼천 원 비싼데.
음. 근데 아까 단면으로는 되게 허접해 보였는데 여기 보면은 고기가 꽤 두껍고 막 치즈도 있고 그러네.
음. 음. 근데 다른 데도 단품으로 오천 원짜리는 꽤 괜찮은 거 아니야?
괜- 맛있는 거지, 다른 데도.
음. 그러니까 이게 결코 그렇게 막 가격적으로 또 엄청 싼 것도 아닌 것 같아.
이게 저렴하다고 미끼로 홍보는 하고 가격대로 있네, 들어가 보니까.
음. 그치.
오빠 거는 꽤 오천 원처럼 보이는데 내 거는 왜 이렇게 오백 원짜리처럼 보이는?
나도 어디가 잘린 거야? <laughs> 뭔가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은데? 아니 뭐.
근데 오천 원짜리 치고 솔직히 롯데리아 이런 데 오천 원 넘어가면 버거 꽤 맛있거든?
음. 음. 음.
당연히 수제버거는 못 따라가지만 여기는 오천 원짜리 치고
음. 음. 그러니까 기대 좀 이해한데 약간.
어, 기대 이하인 것 같아. 그리고 일단 소스가 아까 그 데리버거 같은 소스가 더 맛있어.
음. 어. 느끼함이 덜하고.
롯데리아에서 먹은 게 모짜렐라 치즈버거.
음.
음. 그거는 치즈도 늘어나는 거고 맛이 있거든, 그거는?
맞아. 음.
그건 맛있어. 근데 얘는 치즈도 저렴하고
아니, 음. 얘를 솔직히 천구백 원에 팔면 괜찮다고 하겠다.
오천 원짜리는 아닌 것 같아.
아, 그 정도는 아니야.
음. 아까 거는 가격에 비해 괜찮았어.
음.
음.
실망일세.
어.
노브랜드. 자꾸 이렇게 실망 주면 안 되는데.
치즈만 좀 비싼 거 하나 넣어줬어도, 그리고 소스도 좀 아까 차라리 그 데리버거 그 소스를 넣었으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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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느끼해 지금. 치즈를 많이 넣긴 했는데 차별화된 거는 없다.
그러니까 지금 노브랜드가 우리가 가기 전에는 저렴한 걸로 알고 있었는데 먹어보니까 약간 노브랜드의 어떤 이미지가 약간 흔들리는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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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대체 뭐를 앞세운 거지 이런 느낌? 천구백 원짜리만 팔면은 어, 좀 특색 있는데 왜 백종원 아저씨가 맨날 그러잖아.
음.
하나만 밀어라.
음.
근데 이게 오천 원짜리가 들어갔기 때문에 약간
아무튼 그래서 오늘 제일 노브랜드 버거에서 제일 비싼 거, 제일 싼 거 한번 사봤는데 이게, 이게 엄청난 폭발적인 인기를 끌지 못한 이유가 있는 것 같아.
음, 그냥
이럴 바에야 나 같으면 차라리 천 원, 이천 원 더 주고 뭐 수제, 어, 그런 거나 수제버거 이런 거 조금 더 주고라도 팔, 구천 원 주고 그런 거 먹을 것 같아 확실히.
음, 모짜렐라 치즈버거. 음, 맞아. 음.
아까 매장 갔을 때도 약간 나이 드신 분들이 좀 많이 와서 드시더라고. 나 의외였어. 약간 젊은 사람 많을 줄 알았는데 좀 할아버지 두 분이서 드시고 계셔서.
음.